아이고 대적선이다 뭐, 뭐, 핸드폰 대박 내 뭐, 뭐? 그만 위로는 보여 블랙오 마이 어, 아 우리 대장님 응선 산위 대장님 때문에 아 야, 비행을 안전하게 했네. 네 안전장했습니다 아아또 뭐지 아또 뭐지 아 이번 코너는 아. 신분 상승 퀴즈 배틀입니다 어 퀴즈 여러분이 직접 퀴즈를 출제하실 겁니다 가지신 지식을 총 동원해서 문제를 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에게 먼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1위 자리예요, 1위 자리. 아이씨. 아이니다 여긴 안전세죠? 어. 아 이걸 뭐 어떻게 아, 해야 되나? 아, 뭐요? 아 참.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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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뭐예요? 지금 이 시간에 거 아이고. 뭐예요? 뭐고 있는 거예요? 아 알아요, 들어보면 뭔지. 뭐지? 네. 뭐 하지? 야, 아는 게 없으니까 문제도 못내겠다 이런 거 진짜 기분이 상하지 않는 사람은 모르겠는데. 해내야 됩니다 아, 이거 해내야 이거 돼요. 마지막 퀴즈 가자 수 있어요. 올라가자. 일단 서열 7위 네 지석진 씨가 앞으로 나와서 본인의 문제를 냅니다. 네 그러면 뒤에서 여러분들이 스케치북에다가 정답을 적습니다. 네. 네. 전원이 정답을 적으면 정답을 가리고 출제자가 나머지 사람들의 표정이나 눈치를 봐서 자신의 문제를 맞히지 못할 것 같은 한 사람을 지목해서 앞으로 나와서 대결을 하시면 됩니다 지석진 씨가 내신 문제를 만약에 지목당한 사람이 맞출 경우 지석진 씨가 찬 바나나 보트가 급출발하게 됩니다 오답을 쓰셨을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바나나 보트가 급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 뒤에는 출제가 6위에게 출제권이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소요이 바뀌게 돼요 이번 문제는 만화영화 문제입니다. 어, 이거 뭐야? 70년대 초반. <laughs> 아, 이거 너무하네. <laughs> 왜, 나요 왜? 내가 내는 문제야. 70년대 초반이면 라이 광신 몇 년생이지? 65년생입니다. 85년생이지? 참고할게. 70년대 초반, 아, 아, <laughs> <laughs> 참고 초반 어린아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던 만화영화가 있습니다. 네, 알죠? 요괴인간. 아, 요괴인간은 이거 아시죠? 알죠, 알죠. 공포 만화 영화로 많은 어린이들에게 상처, 아, 상처. 마음의 상처를 줘요. 상처를 줬다 상처. 상처. 아, 상처 받고 살았어요? 상처를 줬 아니, 아니, 그 만화가 어린이 만화. 어린이에게 상처를 줘요. 지금 그요괴 인간, 주인공 세명의 이름을 적으시오 아, 나 정말, 아, 세명의이름 아, 이거 뭐, 우리 강찬이 감독님은 다 아시잖아요? 세명 중에 두명 맞추면 정답을 인정합니다 오케 광수가 85년생이지. 아. 아, 아, 아 여기가 봤어요, 어릴 때. 그래 봤어요. 네, 그럼 진짜 상상적인 최고의 송지 효 씨. 여기에 인간이잖아요. 네. 무섭게 생겼을까요? 네. 망토 두르고 저귀여났어요 아. 어, 어, 되게 자신감 있게 보네. 네. 할머니가 나쁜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친구예요. 와, 진짜 뻔뻔스럽다. 야, 진짜 뻔뻔하다. <laughs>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알아? 아, 이거 고민되네. 안전하게 광수정도 가느냐 아니면 조금 모험을 해서 개리까지 가느냐 당길래 와! <목소리> 가자! 도전해보자 와 2위야 그럼 바로? <목소리> 왜 불에 빠지는 건 맨날 나야 <목소리> <목소리> 어떻게 알 이거를 여기서 이거 어떻게 요자 그러면 지석진 씨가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야, 저거야? 썸네일. 썸네네 하나 네 둘, 둘, <laughs> <laughs>